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정미 정의당 대표가 50억 클럽 특검안에 대해 제대로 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이 대표는 특검 추천 권한에 대해 국민의힘과 민주당도 50억 클럽에 연루돼 있다며 국회에서 같이 논의하자고 말했습니다. 중국 상하이의 밸런타인데이 데이트 비용이 가장 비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저녁 데이트 비용이 한화로 약 82만 원인데 그중 저녁 식사 비용이 50만 원을 차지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 계좌가 활용됐다는 판결문이 나왔습니다. 대통령실은 오늘 정치공세용 가짜뉴스라며 언론 공지를 통해 부인하고 있습니다. 2월 가스요금이 1월보다 감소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도시가스협회는 날씨가 급격히 풀리면서 가구당 가스 사용량이 줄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걸그룹 르세라핌이 일본 오리콘 차트 월간 싱글 랭킹 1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공개된 앨범 Fearless는 발매 첫 주 22만 장 넘게 팔렸으며 아이즈원이 세운 기록을 4년 만에 경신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이정미 정의당 대표가 50억 클럽과 김여사 특검에 대해 제대로 된 수사를 요구했습니다. 이 대표는 오늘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50억 클럽 특검으로 시작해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다 보면 결국 이와 관련된 여러 영역들에 대해서도 조사가 시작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특검 범위를 대장동 전반으로 넓히면 국회 안에서 합의가 이뤄지기 어려워 50억 클럽에 초점을 맞췄다는 겁니다. 또 50억 클럽과 관련해 국민의힘과 민주당도 연루돼 있다면서 특검 추천 권한도 비교섭단체와 국회에서 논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이 대표는 개인 SNS를 통해 검찰의 부실 수사와 법조계의 비리 의혹에 대해 회의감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 김 여사 특검에 대해서는 검찰을 세게 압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면서 국회에서 특검을 통해서라도 이 문제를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2월 14일 밸런타인데이인데요. 사랑하는 사람과 초콜릿을 주고받으며 낭만적인 데이트 즐기시는 연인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영국의 한 경제분석기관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밸런타인데이 데이트 비용으로 가장 비싼 곳을 중국 상하이로 꼽았습니다. 상하이는 밸런타인데이 저녁 데이트 비용으로 82만 원가량이 필요하다고 나왔는데 그중 50만 원이 저녁 식사 비용이었습니다. 그 뒤로 미국의 뉴욕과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푸에르토리코의 산후안이 뒤를 이었습니다. 내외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